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봄 야콘 씨앗 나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고 필요하신 분 신청 바랍니다. 이게 야콘인데요. 손에 잡힌 게 야콘 먹는 부분이고요. 또 싹이 나온 데를 어, 야콘 뇌두 씨앗이 되죠. 이게 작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봄에 이제 나눔 해드렸던 모습입니다. 원래도 이와 비슷하게 나누려고 예정인 야콘 씨앗 나눔 안내입니다. 자, 어, 많은 양은 안 되지만은 이제 증식용으로 소량씩 나눔하려고 그럽니다. 자, 대상은요, 카페 회원이고 유튜브 구독자입니다. 그리고 일 순위는 뭐냐면 일주일 전에 제가 예비 조사로 해서 수료양 어, 뭐, 어, 공개했더니 이제 스물 몇 분이 예비 신청이랄까 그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분들을 일 순위 예비 신청자로 하겠습니다. 좀 많았을 때는 어, 우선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분양 조건은요, 택배 비용, 제가 이제 제주도입니다. 그러니까 택배 비용은 부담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보내는 상자는 재활용입니다. 시내 나가서 그 재활용하는 박스 수거해 와가지고 이제 보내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이제 두 번을 갔다 왔습니다. 한 번 가니까 뭐 정말 많은 군데 돌아다녔는데 다 이제 수집해 가버렸더라고요. 없더라고요. 뭐 뭡니까 이제 뭐 쓰레기 그 하치장 있지 않습니까? 뭐 버리는 곳에 이렇게 두 번째 갔다 왔는데도 이제 많은 양을 못 확보했고요. 이제 아마 세 번, 네 번 갔다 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아마 택배 발송까지 다섯 번 정도 트럭을 끌고 가야 됩니다. 거기에 기름값이 들죠. 그게 운송 비용입니다. 작업 비용이나 씨앗 받, 어, 비용 받고자 하는 게 아니고요. 택배 비용과 운송 비용 해봐야 뭐 기름값 트럭 다섯 번 정도 시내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뭐 그게 천 원도 안 될 겁니다. 그 이걸 부담해 주셔야 됩니다. 뭐 작년에 이상한 얘기입니다만 작년에 보니까 운송 비용커녕 택배 비용도 할인해서 보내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택배 비용 할인하는 데는 없거든요. 모르겠습니다. 그 지역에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택배 비용도 안 보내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보내긴 보냈는데 할인해서 보냈더라고요. 이것도 할인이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이게 조건을 다는 거 죄송하고요. 자, 문자 신청하시면요, 이따가 이제 어, 안내하겠습니다. 그 방법대로 이제 신청해 주시면 제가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답장 드린 분에 한해서 제가 이제 어, 씨앗 이제 작업해 가지고 이제 택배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요게 제가 오늘 아침에 보내드릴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박스 집에 보관한 거를 이제 창고로 이동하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보시면 이제 줄기 쪽에는요, 곰팡이 피고요. 그 다음에 그 호까지 생긴 게 이게 뇌두 씨앗이 되거든요. 이거니까 아무런 지장 없습니다. 제가 이제 삼십 년 뭐 그 야콘을 키워왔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어, 아마 어, 심으면 백 퍼센트 발화하거든요. 혹시 뭐 줄기 쪽에 약, 어, 곰팡이 피니까 뭐 이게 문제 있다 생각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문제 없으니까요. 자, 어, 이렇게 제가 이제 다섯, 일곱 박스 꺼냈고요. 어, 뭐 더 신청자가 있다 그러면 이제 더 꺼내가지고 이제 보낼 생각입니다. 자, 나눔한 야콘 씨앗 재배력입니다. 자, 토양 경작 방법은요, 무기온 유기물 멀칭입니다. 제가 이제, 어, 몇십 년 동안 이제 계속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저번 달에도 이제 농사 짓는 거, 작년에 야콘, 어, 재배력, 그 다음에 키우는 거 계속 일 년 동안 공개했고 또 수확하는 모습도 보여드렸었는데요. 자, 무기온 유기물 멀칭이고요. 파종 방법은 땅을 파서 시, 뇌두 씨앗을 그냥 파종했었고요. 그리고 어떤 부분은 이제 제가 모종을 키운 거에서 파종도 합니다. 그러니까 부분교원 씨앗 파종과 부분교원 모종을 땅을 파서 심는 거죠. 파종했다는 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심고 나서 보통 어떻습니까? 우리가 화학비라든가 발효퇴비 나서 빨리 키우는 이제 촉성재배, 초촉성재배 키우는 게 뭐 구십구 퍼센트의 농업인데, 저는 느리게 키우기 하는, 느리게 키우는, 어, 지연재배, 더 느리게 키우는 초자, 초지연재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 뭐랄까, 천천히 느리게 키울까? 그 과정은 왜 필요하냐 그러면 뭐 제가 앞서도 얘기했습니다. 뿌리 만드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뿌리를 통해서 양분을 충분하게 흡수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이런, 어, 방법을, 어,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물 재배 기간은 뭐냐? 오래 키우는 지연 재배와 더 오래 키우는 초장기 재배죠. 우리가 이제 보통 빨리 키워서 빨리 수확하는 단기 재배, 초단기 재배가 이제 뭐 구십구 퍼센트의 농업이지만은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오래 키울까? 제가 저, 어, 바로 며칠 전에 이월달 농사 모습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어떤 야콘들은 어떻습니까? 제가 이 년 차도 수확 안 해서 삼 년 차 내년에 수확한다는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우-, 작년 십일월 달에 야콘 모습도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이 년 차에서 야콘 수확하는 모습도 보여드렸죠. 어, 보통 봄에 파종해서 가을에 수확하는데요. 어, 어쨌든 모든 작물들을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키운다는 것, 그 다음에 화학농약, 친환경, 뭐 천연농약 이런 것도 안 하고요. 화학 제초제, 친환경 제초제 이런 것도 안 하고요. 어, 뭐 비닐이라든가 잡초매트 안 하는, 어, 노탄소 배출입니다. 화석 원료 안 쓰는 방법을 가고 있고요. 자연농 중에서 자연유기농입니다. 자연농도 보면 이제 자연농법, 자연재배, 뭐 태평농 있는데 그 중에서 자연유기농, 그 중에서 이, 삼, 사 그룹에서 레벨이 제일 높은 사, 오 그룹을 지향한다. 어, 제가 이제 이번에 주문, 어, 신청 받으면 보내려고 이제 박스, 아까도 있습니다. 시내 가서 한 번 갔는데 뭐, 뭐 정말 많은 지역에 돌아다녔는데요. 박스를 못 구했습니다. 작은 것들이 제가 어느 정도 크기가 필요한데 뭐 큰 것들은 많았는데요. 또 이게 다 그 매일 수거한답니다. 이틀에 한 번, 뭐 하루에 한 번씩 수거해 버리니까 뭐 구하기도 힘들더라고요. 이제 두 번 가져와서 이 정도 가져왔고 이제 또 한 번 내지 두 번 시내 갔다 올고 또 뭐 모르겠습니다. 두 번 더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확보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면 이렇게 준비한 거고요. 요거는 제가 먹는 야콘입니다. 작년도 비가 많다 보니까 열매들이 큰 거보다 작은 게 많이 달렸습니다. 제가 이제 매년 이 작은 거를 먹거든요. 큰 것들은 제가 이제 주변에 이제 물, 물물 교환을 많이 합니다. 제가 닭을 키우니까 이제 쌀 같은 거, 뭐 콩 같은 거 갖다 주시면 이제 이걸로 겨울에는 이걸로 답례하거든요. 그러니까 큰 것들은 저는 이제 앞서 얘기했습니다만 저는 이제 농사 짓는 목적이 기술 수학 아닙니까? 어떻게 농사의 여러 기술을 장르를 찾는 건데요. 어, 그 과정에서 농산물은 보통 뭐 주 목적입니다만 저는 이제 부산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팔지는 않고요. 어, 전량 다 이제 물물교환 나눠드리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이걸 먹는 건데 작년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혹시 필요하시면요, 신청하실 때 표기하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크지가 않습니다. 하지만은, 어, 깎아서 먹는 데는 아무런 지장 없고요. 제가 보내드리는데 좀 큰 걸 보내드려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들은 이제 내가 먹기는 아마 한 네다섯 박스가, 어, 여유가 있, 있어가지고 보내려고 그러니까요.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신청하시면요. 한 네, 세 박스, 네 박스 정도 이렇게, 어, 정도 여유가 있거든요. 신청하실 때 꼭 표, 표기하십시오. 큰 거 좀 바라시가 좀 그런 쪽에 예민하신 분은 신청 마십시오. 뭐, 이, 뭐 이런 거 보냈냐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몰라서 좀 조심스럽습니다만은, 그렇지만은 제가 먹는 거라서 이렇게 한번, 어, 이왕이면 뭐 버린 것보단 또 버리지는 않습니다. 도, 어, 도로변에 내놓으면요, 동네 분들 다 가져가세요. 매년요. 그러니까 먹을 만하다는 거죠. 자, 신청 방법은요. 아까 얘기했습니다. 택배 비용, 여기 육지, 어, 제주도에서 택배가 보내는 거 가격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트럭으로 해서 그 아까 박스 같은 거 해야 되니까 또 싣고 가야 되니까 다섯 번 운행합니다. 그러면 뭐 천 원 안 들겠죠. 그 다음에 택배 비용 뻔한 거고요. 뭐 제주도는 어때도 항공 아니면 이제 배로 보내는데 그 일정 나올 겁니다. 그걸 맞춰서 보내시면 되고요. 작년도 보니까 택배 비용 할인해서 보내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택배 비용 제주도에서 할인 안 됩니다. 죄송하지만은요. 뭐 그 좀 뭐, 뭐 몇천 원 없어서 안 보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아, 뭘까요? 안타깝더라고요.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돼야 되는데 좀 실망스러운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어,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택배병원에 후원계좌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신청 전화 안 받습니다. 전화 일차 안 받으니까 좀 이해 부탁하고요. 문자로 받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신청할 때 첫 번째는요. 예비 신청, 아까 많았을 때는 예비 신청 우선하니까 꼭 표기, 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선이니까요. 그리고 닉네임은 꼭 해주십시오. 닉네임을 안 하면은 저는 이제 무조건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농사 규모와 소개는 해주시면 좋고요. 안 해도 됩니다만은 뭐 가능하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농사 규모와 소개는요. 그리고 씨앗 필요량, 뇌두 씨앗 필요량, 키로수 꼭 적어주십시오. 제가 신청 받으니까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다양했습니다. 그러니까 키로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야콘 작습니다만은 혹시 필요하시다 그러면 표기해 주십시오. 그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해는 절대 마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자 또 보내십시오. 문자는 두 번째 분, 보낼 때는요. 주소, 이름, 전화번호 이 세 가지는 꼭 적어서 두 번째의 문자로 보냈을 때 이걸 보내주십시오. 왜냐 그러면 뭐 몇십 박스가 가니까요. 요걸 보면서 막 여러 글이 있으니까 주소하고 이름을 그러니까 빨리빨리 그, 그분들이 그 타이핑을 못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주소하고 이름 세 가지만 딱 적으면 빨리 타이핑 뭐 어딜까요? 눈에 빨리 보이니까 그래서, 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문자 두 번 신청 꼭 이, 이 방법으로 해주십시오. 그리고 신청자 아까도 했습니다만은 신청 접수 받고요. 제가 이제, 어, 이분에게 보내야겠다 하면 제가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답장을 안, 안 갔다는 건 안 보낸다는 거. 제가 이제 좀, 어, 어떤 분은 좀 신청할 때 어떻습니까? 던지는 신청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뭐 보내면 좋고 안 보내면 마라 하는 식 방식, 그런 그 뉘앙스의 그런 신청하신 분이 계세요. 매너랄까요? 뭐 그런 것들이 뭐 전혀 안 갖춘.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 조심스럽더라고요. 그런 분들하고 소통한다는 게. 그래서 이게 남아더라도 보내기는 그렇더라고요. 또 이거는 죄송합니다만은 좀 참고해 주시고. 이게 야콘 되겠죠. 이게 싹이 나온 게 지금 여기에 싹이 한 열 개 정도 이상 나오게 되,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세 개 내지 두 개 정도 쪼개서 심는 거거든요. 그리고 줄기 부분은 이제 곰팡이 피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잘라버리면 되는 거니까요. 혹시 줄기 쪽에 곰팡이 끼면은 뭐 이게 뭐 잘못된 거 아니냐 하시는, 처음 보시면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요. 제가 이제 근 삼십 년 동안 야콘을 키우는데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백 퍼센트 발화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쪼갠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그 하, 지금 붉은색의 그런 혹같이 생긴 게 지금 싹이 나오는 이런 어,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심게 되니까요. 그리고 자른 다음에 봄밭에 바로 심을 수도 있습니다. 삼월 이제 얼지 않으니까 이제 요새 날씨 풀렸거든요. 뭐 봄밭에 심어도 되고 아니면은 모종으로 놨다가 이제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심으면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말씀을 드려서, 요거는 뭐냐 그러면 제가 이제 씨앗 나눈 게 벌써 건 삼십 년 가까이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혼자서 이제 씨앗이라든가 어, 모종을 키워서 차에 싣고 시내 뭐 행사장 아니면 도로변 오일장 주차장 뭐 그런 식으로 가서 나눔을 해왔습니다. 왜냐 그러면 씨앗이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혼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땐가 이제 제가 교육을 하는데 어떤 교육생이 그러더라고. 혼자서 어떻게 그렇게 힘든 일을 하십니까? 외국의 뭐 씨앗 은행가 같은 그런 네트워크도 하는 걸 봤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걸 조사해달라 그래, 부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교육생이 이제 다음 그 다음 주에 와가지고 좀 브리핑해라 해서 한 십 분간 브리핑하더라. 그래서 정한 게 씨앗 도서관입니다. 씨앗 도서관을 이제 그래 씨앗 도서관에다 그래가지고 그, 어, 그때 그 자리에서 만들었고 그때 이제 회원들 뽑, 뽑아가지고 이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첫 시작한 게 이제 씨앗 축제였거든요. 이제 그때 행사입니다. 이제 일레 씨앗 축제, 뭐 제주 씨앗 축제죠. 하, 하는 사진인데요. 뭐 이렇게 어 뭐랄까요, 씨앗을 이제 받으시고 이제 뭐 뭐랄까요, 그 씨앗에 대한 그 토종 씨앗에 대한 그런 어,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모여서 축제를 열었던 모습입니다. 예술인들이 이제 참여하면 퍼포먼스가 있고 가수분들 뭐 연주하시고 또 이렇게 신홍제 하시고 또 막걸리 뭐, 어, 뭐 갖고 오셔가지고 이제 나누면서 어, 막 하루를 즐기는 거죠. 그 다음에 씨앗 나누고 그 다음 모종 나누고요. 그리고 한쪽에서 뭐, 뭐 가수분들도 제주에 체류하신 분들이 무료로 공연도 해주시고 그랬던, 어, 모습이다. 제가 이제 그 씨앗, 제주 씨앗 도서관을 만들고 나서 씨앗 축제하면서 그 동참한 분들하고 이제 기-, 기술센터에 요청했더니 이제 육묘장을 쓰라 하더라고요. 이런, 어, 뭐랄까요, 어, 얼마든지 쓰시라고. 그래서 이제, 어, 모종을 놨거든요. 그래서 뭐 삼만 번, 오만 번씩을 나눴습니다. 뭐 토종 씨앗만 해도 한 백 가지씩 제가 이제 전국에 육, 교육을 다니고 이제 네트워크가 있으니까 뭐 그 당시에는 뭐 씨앗을 구하려도 되게 어려웠거든요. 농가들도 그렇고요. 뭐 좋아하더라도 뭐 그전엔, 어, 지금은 뭐 시-, 도시농업이랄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장래는 없었습니다. 도시농업 네트워크라는 그런 것들이 없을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이런 쪽으로 뭐 생각을 할 정도로 이제 시-, 출발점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시작했을 때 정말 폭발적으로 많은 분들이 관여했었고, 또 육지에서 이걸 배우기 위해서 왔고, 또 육지에서 이걸 받으러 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또 거기서 이제 제가 이제 전국에 교육을 다니니까 이제 강사를 받으면 여기다 이제 뭐랄까 투자랄까요? 그래서 뭐 백 가지 씨앗 하다 보면 적잖은 돈도 듭니다. 이런 모종이랄까 뭐 이런 사업들이요. 뭐 저희들은 이제 회비도 안 받고 했으니까 뭐 이런 것들을 했었던, 정말 하루가 정말 어 뭐랄까요, 그 예술의 그런 것들과 가미하고 이제 씨앗이라고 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여러 사람들이 모이니까 여러 그 뭡니까 탤런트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예술인들부터 뭐 기획하시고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여러 방식의 하루를 그냥 만끽하는 그런 축제장으로 만들어내더라고요. 아마 이게 뜻깊은, 그래서 씨앗이란 게 그만큼 중요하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모인다는 거, 그리고 전국에 많은 분들이 모이고 벤치마킹 하게 되고, 이걸 보면서 전국에 어, 씨앗 도서관을 만들겠다, 씨앗 네트워크를 만들겠다 해서 제주에 제주기술센터 강당을 빌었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모이신 분하고 저희들이 이제 씨앗, 어, 뭐 제가 최종했던 씨앗입니다. 그 지역에 가서 나눔하시고 씨앗 도서 만드시라고 이제 열 몇 종류 해가지고 그때 시발점 되고 나서 이제 전국적 폭발적으로 이제 씨앗 도서관 네트워크가 생기는 그런 계기가 됐던 이제 모습입니다. 뭐 각자의 그 지역에서도 이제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뭐 일조하는 그런 역할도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게 밑에 보면요, 후원 계좌 있습니다. 그러니까 택배 비용은 여기 번호로 해가지고, 어, 입금해 주시면 되겠고요. 혹시 야콘 씨앗 필요하시면 신청 바랍니다. 자, 신청 바-, 받고요. 그리고 답장 드린다는 거 뭐 부족하지만은 뭐 미약합니다만은 필요하신 분, 어, 신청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최대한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